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시도자치경찰위원회의 사무수행 방법 및 절차와 주요 소관 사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무수행 방법 및 절차입니다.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정기회의, 임시회의에서 소관사무에 관하여 심의 의결함으로써 시도경찰청장을 지휘 감독합니다. 정기회의는 월 일 회 이상 개최하고 임시회의는 위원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위원 두 명 이상이 요구하는 경우, 시도지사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개최합니다. 심의 의결은 재적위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위원 과반수의 찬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돌발적인 치안 상황이 발생할 경우 합의제 행정기관으로서의 한계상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심의 의결할 시간적 여유가 없거나 심의 의결이 곤란하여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법령 및 규칙에서는 시도자치경찰위원회의 지휘감독권을 시도경찰청장에게 위임할 수 있도록 규정하였으며, 위임되는 지휘감독권의 범위 및 절차는 시도자치경찰위원회의 의결을 거쳐 미리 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요 소관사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도자치경찰위원회의 주요 소관사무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경찰법 제이십사 조에서는 자치경찰 사무에 관한 목표의 수립 및 평가, 자치경찰사무 담당 공무원의 임용평가, 자치경찰사무 감사 및 감사 의뢰, 자치경찰사무 담당 공무원의 주요 비위 사건에 대한 감찰 요구, 자치경찰사무 담당 공무원에 대한 징계 요구 등을 주요 소관사무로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럼 몇 가지 주요 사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인사입니다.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자치경찰 사무를 담당하는 공무원에 대한 임용권을 보유합니다. 이때 자치경찰 사무 담당 공무원이란 무엇일까요? 자치경찰 사무 담당 공무원이란 자치경찰 사무를 지속적으로 담당하도록 사무분장된 직위에 인사발령으로 보여지는 공무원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실제 치안 현장에서는 인력의 한계 등으로 자치경찰사무와 국가경찰사무를 동시에 담당하는 경우가 상당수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자치경찰사무인 풍속업소 단속 업무와 국가경찰사무인 총포 화약 업무를 동시에 담당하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양사무의 비중을 고려하여 시도자치경찰위원회와 시도경찰청 간 협의를 통해 시도자치경찰위원회 임용권 행사 대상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치안 현장의 최일선인 지구대 파출소에서 근무하는 경찰관은 자치경찰사무 담당 공무원에 해당할까요? 지구대 파출소 소속 경찰관의 경우 범죄 예방활동 등 자치경찰 사무를 담당하지만 일일이 신고 등 치안 상황에 따라 국가경찰사무도 담당하도록 지정되어 있으므로 자치경찰사무 담당 공무원이자 국가경찰사무 담당 공무원에 해당합니다. 다만 지구대 파출소의 경우 자치경찰사무와 국가경찰사무를 함께 담당하면서 종합적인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자 일일이 신고 등 돌발 상황 시 적시성 있는 초동 조치를 수행하는 곳이라는 특성을 고려하여 경찰 공무원 임용령은 예외적으로 지구대 파출소 소속 경찰관을 시도자치경찰위원회의 임용권 행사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자치경찰사무 담당 경찰관의 임용 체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경찰청장은 시도지사에게 자치경찰사무를 담당하는 경찰 공무원 중 경정의 전보, 파견, 휴직, 직위 해제 및 복직에 관한 권한과 경감 이하의 신규 채용, 면직을 제외한 임용권 일체를 위임해야 합니다. 이는 의무사항입니다. 또한 시도지사는 위임받은 임용권 중 경감, 경위 승진 임용권, 즉 시도지사 명의의 승진 임명장을 수여할 수 있는 권한을 제외하고 다시 시도자치경찰위원회에 위임해야 합니다. 이 역시 의무사항입니다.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위임받은 임용권을 직접 행사하거나 시도경찰청장에게 재위임할 수 있는데요. 직접 행사할 경우에는 임용권 행사 시 시도경찰청장의 추천을 받아야 하며 재위임할 경우에는 재위임 시 시도지사와 시도경찰청장 의견을 들어야 합니다. 그 외 지구대장, 파출소장을 보할 때에는 사전에 시도자치경찰위원회의 의견을 듣도록 하고 있으며 시도경찰청 및 경찰서 보통승진심사위원회 위원 두 명을 시도자치경찰위원회가 추천하게 함으로써 인사에 관한 시도자치경찰위원회의 권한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감사 및 감사 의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도자치경찰위원회의 지휘 감독권을 보장하기 위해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시도경찰청 또는 경찰서를 대상으로 자치경찰사무에 대하여 직접 감사할 수 있고 경찰청 또는 시도경찰청에 감사 의뢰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감찰 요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시도자치경찰위원회의 감찰 요구 대상은 경찰관서 소속의 자치경찰사무 담당 공무원입니다.
또한 감찰 요구를 하기 위해서는 자치경찰사무 수행 중 발생한 비위여야 하며 경찰법 제이십사 조가 주요 비위에 대해 감찰 요구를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으므로 의무 위반 행위의 정도가 심하고 고의 또는 중과실이 있는 금품 향응수수, 공금 횡령, 유용 등에 대해 감찰 요구가 가능할 것입니다. 이러한 요건이 충족되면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문제되는 자치경찰 사무 담당 공무원이 소속된 경찰관서의 장에게 감찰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징계 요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징계 요구의 대상 역시 경찰관서 소속의 자치경찰 사무 담당 공무원입니다. 그런데 통상 징계 요구라고 하면 징계위원회 소집 후 징계 의결 요구를 하는 것을 의미하지만 시도자치경찰위원회의 징계 요구를 그렇게 해석하기는 어렵습니다. 징계 관련 법령들에 따르면 해당 권한은 기관장의 고유 권한으로 되어 있는데 시도자치경찰위원회와 경찰관서는 별개의 기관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시도자치경찰위원회의 징계 요구권은 통상적인 의미가 아니라 징계 의결 요구권을 보유한 경찰관서의 장을 상대로 징계 절차 개시를 요구하는 권한으로 볼 것입니다. 그리하여 시도자치경찰위원회가 문제되는 자치경찰 사무 담당 공무원이 소속된 경찰관서의 장에게 징계 요구를 하면 해당 경찰관서의 장은 징계위원회를 소집해서 징계 의결 요구를 하게 될 것입니다. 경찰법에서는 시도자치경찰위원회가 정기적으로 자치경찰사무 수행에 관한 경찰서장 평가를 하고 경찰청장이 해당 평가 결과를 의무적으로 반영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관서평가 구십 퍼센트, 책임지휘역량평가 십 퍼센트로 이루어지는 경찰서장 평가에서 책임지휘역량 평가 항목 중 하나로 시도자치경찰위원회의 평가 부분을 포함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사 차시 학습을 마치겠습니다.